여러분 안녕하세요. 엄마표를 응원하는 에듀큐레이터 쑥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영상은 엄마들이 대상이 아니라 아이들이 대상입니다. 네. 초등학교 사 학년 이상의 친구들 중에 도형을 공부하는 친구들한테 어, 꼭 하, 하고 싶은 말이 있어가지고 그 친구들아 이 영상 꼭 보세요. 지금부터는 제가 어, 선생님이라는 단어를 조금 쓸게. 어, 반말도 좀 하고 이해해. 응. 자, 먼저 뭘 얘기하고 싶은 거냐면 어, 니네들이 만약에 이제 도형을 처음으로 공부를 한다. 그러면 반드시 도형의 정의에 대해서 제대로 공부를 해야 돼. 예를 들어서 직사각형이라는 단어가 나왔어. 어. 그럼 직사각형은 내각이 모두 직각인 사각형. 여기에서 다 중요한 단어가 뭐야? 내각. 각이 네 개. 직각인 사각형. 이 단어를 다 넣어서 이 직사각형이라는 단어를 설명해야 된다는 얘기야. 이번에는 음, 선생님이 아예 사각형 전체에 대해서 다 얘기를 한번 해볼게. 음, 사다리꼴부터 우리가 한번 얘기를 해보자. 사다리꼴이 교과서에 제일 처음에 나오지. 그 다음에 평행사변형이 나오고, 그 다음 마름모가 나오고, 그 다음 옛날에 배웠던 직사각형 끌어오고, 또 옛날에 배웠던 정사각형 끌어와. 이 순서가 굉장히 의미가 있단다. 사각형 안에는 특별한 특징을 가진 아이들이 있다는 거야. 그래서 그 중에 가장 그 두리뭉실한 특징을 가진 애가 바로 사다리꼴이야. 사다리꼴은 한 쌍이 평행인 사각형이라고 이제 우리가 옛날에는 했는데 지금 뭐라고 해야 되겠냐면 한 쌍이라도 평행이 있는 사각형으로 바뀌었지. 그지? 한 쌍, 쌍이라는 단어도 수학 용어잖아. 그럼 쌍은 뭐지? 두 개가 짝꿍인 걸 쌍이라고 한단 말이야. 그지? 그래서 한 쌍이 평행인 사각형 이렇게 얘기하면 우리는 뭐라고 얘기한다고? 사다리꼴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지. 그럼 이름이 사다리꼴이니까 사다리처럼 생긴 거잖아. 근데 사다리가 꼭 이렇게 야, 한쪽은 이렇게 생기고 위아래는 꼭 이렇게 생긴 것만 사다리꼴은 아니란 말이야. 어? 한쪽은 이렇게 생기고 한쪽이 이렇게 생겼어도 위아래가 평행이가, 평행이기만 하면 다 사다리꼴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지. 그럼 그 중에 이런 애들도 또 뭐가 되겠어? 이런 애들도. 이런 애들도 사다리꼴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야. 왜? 어, 위아래 평행하고 양옆에 평행해서 두 쌍이 평행이잖아. 근데 아까 뭐라 그랬냐면 한 쌍이라도 평행인 게 있으면 걔는 사다리꼴이라 했단 말이야. 그럼 얘도 사다리꼴에 해당이 되겠지. 그지? 얘는 어때? 얘는? 얘는?
내가, 내가 이렇게 했잖아. 그지? 그럼 얘하고 얘가 마주보는 변인데 그 마주보는 변이 서로 어때? 평행이잖아. 그럼 이렇게 한 쌍이라도 평행인 애들이 있으면, 평행인 변이 있으면 그런 애들을 다 뭐라고 부른다고? 사다리꼴이라고 부른다고. 그럼 사다리꼴은 굉장히 애가 범위가 큰 거야. 엄청 큰 그릇인 거야. 엄청 큰 그릇. 어. 사다리꼴에 걸리지 않는 애들이 거의 없어. 내 주변에. 니네가 지금부터 주위를 다 둘러봐. 책, 또 자, 또는 뭐 핸드폰, 또는 뭐 청소기, 또는 창문, 에어컨. 그런 애들 중에서 사다리꼴에 안 걸리는 애들 어디니? 거의 다 들어가지. 그치? 그러니까 내 주변에 문구류나 뭐 이런 공, 공장에서 만든 제품들 중에서 사다리꼴에 걸리지 않는 애들이 거의 없을걸? 어, 그런 애들을 한번 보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나오는 게 평행사변형이야. 여러분이 사다리꼴보다도 평행사변형 훨씬 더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앞으로 이제 중학교에 갔을 때 어떤 사각형을 가르잖아? 그때 가장 기본이 되는 도형의 모습이 바로 평행사변형이야. 평행사변형은 이렇게 옆으로 좀 기울어져 있고 위아래가 평행하게. 우리가 이제 보통 그림을 그렇게 그리잖아. 그러면 생각할 때 평행사변형은 이렇게만 평행한가? 위아래도 평행한가? 다 같이 평행한 거지. 그래서 평행사변형은 이름 자체에 평행인 변이 네 개가 있다는 얘기잖아. 근데 그 네 개가 각각 평행한 게 아니라 한 쌍이 평행하고 또 한 쌍이 평행해서 두 쌍이 평행인 사각형이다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거지. 이해 가지? 응. 그럼 이렇게 두, 두 쌍, 마주보는 두 쌍이 평행한 어, 사각형. 마주보는 변이 평행한 사각형. 마주보는 변이 몇 쌍이? 두 쌍이 평행한 사각형. 이게 이제 평행사변형의 정의야. 뜻이야, 뜻. 어. 근데 이 평행사변형 그려놓고 나면 특징이 있단 말이야. 그 특징이 뭐야? 아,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같고 마주보는 각의 크기가 같다. 이런 성질을 가지고 있단 말이지. 아, 그럼 니네가 뭘 주의해야 되냐면 정의, 원래 뜻과 성질 이 두 가지를 다 기억을 해야 된다는 거지. 어. 되게 중요한 거거든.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이렇게 정사각형 하나를 그렸어. 그런데 얘를 봤더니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서로 어때? 같지? 그리고 마주보는 각의 크기가 서로 어때? 같지? 그럼 얘는 평행사변형이라고 할 수 있을까? 있단 말이지. 어? 그리고 얘를 딱 봤어. 얘를. 얘를 딱 봤더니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같고 마주보는 변이 서로 평행이네? 어머, 이걸 딱 봤을 때 얘는 뭐라고? 평행사변형이라고 할 수 있다고. 그 얘기는 무슨 말이야?
결국 두 쌍이 평행인지 확인이 가능하다. 이런 뜻이 되는 거지. 이렇게 꼼꼼하게 공부를 해줘야 된다. 그러니까 그냥 넘어가야 될 단어가 하나도 없어. 그 교과서에서 설명돼 있는 그런 단어들을 하나하나 다 짚어가면서 의미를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게 정말 많이 필요해. 그래서 선생님이 음, 이런 영상을 왜 찍냐면 도형을 이 학기 때 도형 파트가 되게 많이 나와. 어떤 학년이든 마찬가지인데 유독 사 학년, 오 학년, 이제 육 학년도 당연히 많이 나오는데 우리가 사 학년하고 오 학년에 주로 좀 집중적으로 많이 나오거든. 그럼 우리가 이제 이런 것들을 보고 그냥 넘어가면 안 된다는 얘기를 하고 싶어서 선생님이 어, 얘기를 하는 거야. 아마도 방학 동안에 어, 이 학기 거 예습을 하는 친구들도 꽤 많을 것이고, 그리고 선생님이 아무리 교과서 원정대 얘기를 한다 하더라도 어, 복습보다는 예습을 하는 친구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 그리고 복습을 한다 하더라도 다 마찬가지야. 분명히 도형 파트가 나올 거거든. 그럼 도형은 어, 애들, 너희들의 성격상 그림을 그려서 대충 이해하면 되, 되겠지 이렇게 생각하는데 내 말은 그렇지가 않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지. 그리고 니네가 사 학년 이 학기 때 사각형을 공부를 하다 보면 그 앞부분에 반드시 수직과 평행이 나오거든. 그럼 그 얘기는 뭐냐면 내 수직과 평행이란 성질을 이용해서 사각형을 그릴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니네들이 도형 파트를 공부할 때는 용어와 개념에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겠지만 반드시 그걸 교과서에 나온 정석의 방법으로 그림을 그릴 수 있어야 돼. 그 그림을 완벽하게 그릴 수 있을 때, 그리고 만들어낼 수 있을 때, 어, 우리가 비로소 도형 공부를 제대로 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야. 자, 이 도형의 삼 파트 더 나가면 이제 넓이라는 게 나오겠지. 그지? 이건 이제 오 학년 때 우리가 주로 많이 하는 활동인데 넓이는 측정 파트야. 그래서 마치 도형하고 상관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내가 그 도형을 할 줄 알아야 그 넓이를 할 수 있거든. 오 학년 일 학기 때 다각형의 넓이 단원에 가장 많이 나오는 게 뭐냐면 평행사변형의 넓이, 그 다음 삼각형의 넓이, 그 다음 사다리꼴의 넓이, 마름모의 넓이 이런 걸 구하는 게 나와. 근데 솔직히 말해서 그 공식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야지 내가 편하거든. 근데 내가 공, 공식을 이용하려고 했어. 했는데 이 공식을 그냥 외우잖아? 그러면 할 때마다 공식을 외워야 돼. 그런 문제가 생겨. 그래서 교과서에서는 반드시 어떻게 하라고 돼 있냐면 걔를 종이를 이용해서 오려서 붙여보게 하는 활동이 나온단 말이야, 얘들아. 이걸 귀찮아하면 안 돼. 반드시 해봐야 돼. 육 학년도 마찬가지야. 겉넓이 나오잖아, 니네 입체도형. 직육면체 겉넓이 같은 거 나오잖아. 그걸 그냥 하면 안 돼. 어떻게 해야 돼? 다 만들어보고 붙여보고 걔네들을 다 길이를 재보고 이런 활동이 필요한 거야. 그렇게 해서 네 머릿속에 이 공식이 어떻게 만들어진 건지를 다 안 다음에 내가 공식을 이용해서 푸는 거하고, 그게 아니라 그냥 디립다 그걸 외워서 푸는 건 완전히 다른 거야. 어? 나중에 응용이 안 된단 말이야. 조금 더 어렵거나 조금 더 복잡한 문제, 조금 어렵거나 조금 복잡하다는 건 결국 뭐야? 개념을 꼬아서 문제를 만들었다는 얘기거든. 근데 첫 번째 개념도 이해가 안 되는데 두 번째, 세 번째 걸 어떻게 하겠어? 선생님 말 이해 가니? 응. 사 학년 친구들은, 다시 한번 선생님 이야기할게. 사 학년 친구들은 주로 도형의 개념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로 도형의 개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그 개념을 이야기할 때는 뭐다? 용어를 분명히 거기에 나와 있는 용어, 교과서에 나와 있는 용어 그대로 내 머릿속에 넣으려고 노력해야 된다. 그 다음 또 하나는 뭐다? 반드시 만들어 봐야 한다. 그려봐야 한다. 어, 이 활동이 같이 결합이 돼야 된다는 거고, 그리고 오 학년, 육 학년에서 측정 파트의 도형의 넓이 또는 그 평면 도형의 넓이나 또는 입체 도형의 겉넓이나 이런 부분은 어떻게 해야 된다고? 마찬가지로 반드시 만들어 봐야 된다. 이 공식을 어떻게 해서 만들어낸 건지, 왜 이 삼각형의 넓이라는 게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이용해서 만들어낸 건지 다 만들어, 이해가 될 때까지 만들어야 돼. 여러 번 만들어야 돼. 왜 어떤 게 밑변이고 어떤 게 높이인지 분명히 체크해야 되고 아주 촘촘하게 다 해봐야 돼. 입체도형 마찬가지야. 직육면체의 겉넓이를 내가 구하고 싶잖아. 그럼 여러 가지 형태의 직육면체를 만들어 봐야 돼. 그렇게 해놓고 난 다음에 그 넓이 공식이 어떻게 나온 거구나 하고 그 공식을 어떻게 해야 돼? 그 다음 외워야지. 그 다음에 그걸 문제로 써먹는 거야. 어, 근데 하다가 내가 잊어버렸지. 공식 기억이 안 나지. 그럼 다시 어떻게? 내가 만들었던 그림으로 돌아와야지. 내가 만들었던 그림으로 돌아오면서, 아, 이게 출발이 여기였구나. 아, 그래서 이렇게 공식이 만들어졌고 내가 다시 이걸 이용하면 되겠네. 이 과정을 여러 번 반복을 해서 내 거를 만들어야 되는 거야. 이거는 내가 너희들한테 이 노파심에서 꼭 하는 말이니까 너희들이 학원을 다니던 아니면 네가 엄마랑 같이 공부를 하던 그건 전혀 상관없는 문제야. 도형이랑 측정 파트를 공부할 때는 반드시 그런 방법을 써야 된다고 선생님이 말을 하는 거야. 만약에 학원에서 그 만드는 과정이 빠졌어. 그럼 네가 어떻게 하면 돼? 집에서 만들어 보면 돼. 만들 때 잘 안 되면 어떻게? 엄마한테 도와달라고 해. 도와달라고 해서라도 그걸 백 퍼센트 네 걸 만들어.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이제 고학년이 되면 특히 오 학년, 육 학년 친구들, 현재 오 학년, 육 학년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제 스스로 공부해야 되거든. 어, 스스로 공부해야 되고 내가 아는 거 모르는 거 엄마는 몰라. 니네들하고 계속 얘기를 해도 정확하게 어느 파트에서 네가 구멍이 있는지 아무도 알 수 없어. 누구밖에 몰라? 너밖에 몰라. 내가 모르는 거 분명하게 인정하고 그 부분 제대로 알고 넘어가지 않으면 알 수 없다는 거지. 그리고 한 가지 우리가 이걸 만회할 수 있는 기회는 언제냐면 중학교 이 학년 때 다시 한번 도형이 나올 거야. 물론 일 학기, 일 학기, 일 학년 때도 나오는데 그때는 이제 주로 입체 도형이고 이제 평면 도형에 관한 것들은 이 학년 때 나오거든. 그때 너희들이 했던 공부가 또 바탕이 되는 거야. 내가 그때 하면 되겠지. 지금 안 해도 되겠지. 그거 아니야.
선생님 말 분명히 명심하고 어, 이번 여름방학 또는 이번 이 학기 때 아, 내가 도형만큼은 또는 내가 측정만큼은 제대로 해야겠다. 이렇게 마음 먹고 내 영상을 봐줬으면 좋겠다. 그래, 종종 이렇게 너희들을 위한 영상도 보내줄 테니까 어, 기운 내고 화이팅하면 할 수 있어. 어, 선생님은 항상 개념을 굉장히 중요하게 얘기를 하거든. 개념을 항상 중요하게 얘기를 하는데 이 개념이라는 것이 나중에 중학교 때 결국에는 또는 나중에 고등학교 때 결국에는 그 다 나오는 거고, 이 개념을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방법을 생각해야 너희들의 사고력이 높아진다는 거. 그거를 니네가 꼭 알았으면 좋겠어. 자, 오늘은 어, 선생님이 너희를 위한 영상을 만들다 보니까 너무 떨린다, 얘들아. 음. 아무튼 너무 반갑고 어, 꼭 명심해서 하길 바래. 수고들 했어. 안녕.